성경 말씀은 미가서입니다. 이 장 십이 절부터 십삼 절까지입니다. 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아, 내가 반드시 너희 무리를 다 모으며 내가 반드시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모으고 그들을 한 처소에 두기를 보스라의 양떼같이 하며 초장의 양떼같이 하리니 사람들이 크게 떠들 것이며 길을 여는 자가 그들 앞에 올라가고 그들은 길을 열어 성문에 이르러서는 거리로 나갈 것이며 그들의 왕이 앞서가며 여호와께서는 선두로 가시리라. 아멘.
아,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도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셔야 했으며 또 무엇을 위해서 오셨으며 또 어떻게 자신의 오심을 이루셨는가, 왜 무엇을 어떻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참 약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구약 성경에 예언되어져 있는 메시아를 믿지 아니하고 우리의 필요한 메시아를 우리가 만들어서 믿기 때문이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에 있어서 메시아의 예언이 가장 많은 것이 또 예, 이사야서입니다. 이사야서는 광대한 분량이지만은 작은 이사야라고 하는 미가서에도 예수님의 메시아에 대한 예언으로 가득 차 있는 말씀입니다. 아주 짧은 선지서이지만 이 속에 메시아에 대한 예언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고난주간에는 미가야와 이사야는 같은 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인데 미가에 예언되어져 있는 메시아의 예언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서 예수님이 왜 오셔야 했으며 예수님은 어떻게 메시아의 시대를 열었으며 무엇을 위해서 열었는가 하는 것을 좀 보면서 우리의 기도의 제목으로 삼고 또 우리가 새롭게 변화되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먼저 미가서의 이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은 메시아에 대한 예언인데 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미가 시대상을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장에 보면은 일 절에 그들이 침상에서 죄를 꾀하며 악을 꾸미며 날이 밝으면 그 손에 힘이 있으므로 그것을 행하는 자는 화 있을진저.
누구를 말하는가? 일 장에 보면은 정치적인 힘을 가지고 있는 왕과 지도자들, 그리고 종교적인 권력을 가지고 있는 제사장들, 그들이 이 장 일 절에 말하는 그들입니다. 침상에서 죄를 개하며 그들은 밤새도록 죄를 지을 생각만 한다. 죄가 뭔가 남들보다 좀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또 자신이 좀 더 많은 것을 소유하려고 하는 삶을 말합니다. 악을 꾸미고 날이 밝으면 그 손에 힘이 있으므로 그것을 행하는 자는 화 있다. 그들은 밤새도록 어떻게 하면은 남들보다 더 많은 것을 소유해서 소비의 즐거움으로 살아가려고 하다가 날이 밝으면은 자신의 손에 주어져 있는 힘을 가지고 그것을 실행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어떤 실행을 하는가? 이 절에 보면은 백성들의 밭을 탐하여 빼앗고 집들을 탐하여 차지하고 그들의 남자와 그의 집과 사람과 그 산업을 강탈하도다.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아서 자기의 소유를 삼는 것, 자신이 가지고 있는 힘, 그것이 미가 시대의 시대상이었습니다. 아, 그래서 그런 시대에 삼 절에 보면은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이 족속에게 재앙을 계획한다. 너희의 목이 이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다. 너희를 착고에 채울 것이며 목에 멍에를 씌워서 바벨론의 포로로 데려갈 건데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힘을 가지고 결코 그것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다. 또 교만하게 다니지 못할 것이다. 너희가 목을 들고 지금과 같이 그 어, 거드름을 피우면서 다니지 못할 것이다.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 그런 세상을 심판하시기 때문이다. 사 절에 보면은 그때에 너희는 조롱하는 시를 지으며 슬픈 노래를 불러 이르기를 우리가 온전히 망하게 되었도다. 그가 내 백성의 산업을 옮겨 내게서 떠나게 하시며 우리 밭을 나누어 패역자에게 주시는도다. 우리가 받았던 가나안의 모든 산업들을 하나님께서는 음, 바벨론과 아시리아에게 나누어 줄 것에 대해서 미가가 지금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여호와의 해 중에서 분깃에 줄 분깃에 줄을 댈 자가 너희 중에 하나도 없으리라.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줄로 나누어서 기업으로 준 그들의 땅은 너희들에게 조금도 나누어 돌아갈 것이 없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심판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저 지난 주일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지만은 하나님의 심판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 듣지 않는다고 개인을 심판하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공의롭지 못한 세상. 하나님은 모든 인간을 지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누구든지 자기가 열심히 노력을 하면은 그 노력의 대가를 가져갈 수 있는 공의로운 세상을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그러나 사회가 가져다주는 공권력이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위임을 받은 권세가 있는 자들이 그 권세를 자기를 위해서 쓸 때에, 불의한 세상이 될 때에 하나님은 심판하십니다. 어쩌면 우리 지금 이 시대가 정말 우리가 기도해야 할 시대고 우리가 말씀을 증거해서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가운데 이루어야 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어느 시대보다도 더 사명을 가지고 나가야 하는 것은 우리 시대가 이제는 경제적으로 부유하고 잘 사는 그런 시대가 되었기 때문이라기보다는 너무나 불공정한 미가와 이사야가 활동했던 그러한 시대이기 때문에 우리는 좀 눈물을 가지고 기도해야 하는 그런 시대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가집니다. 이런 시대에 육 절에 보면은 그들이 말하기를 너희는 예언하지 말라. 이것을 예언할 것이 아니거늘 욕하는 말을 그치지 아니한다 하는도다. 앞에 있는 미가야와 같은 하나님의 심판, 불의한 세상, 불공정한 세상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하는 미가야에게 더 이상 예언하지 말라. 왜 그런 욕된 이야기를 하나? 오늘날 같이 이렇게 잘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였는데 라고 일반 백성들이 미가야의 예언을 듣기 싫어했다는 이야기입니다. 너희 야곱의 족속아 어찌 이르기를 여호와의 영, 영이 성급하시다 하겠느냐? 그의 행위가 이러하시다 하겠느냐? 나의 말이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유익하지 아니하냐? 지금 미가야가 이런 불의한 시대를 심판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모든 백성에게 유익한 말인데 왜 너희들은 그렇게 불의한 세상 속에 불이익을 당하면서도 너희 귀에 듣기 좋은 소리만을 들으려고 하느냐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근래에 내 백성이 원수같이 일어나서 전쟁을 피하여 편안히 지나는 자들의 의복에서 겉옷을 벗긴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서로가 어려움을 처하면 도와줘야 됩니다. 심지어는 신명기에 보면은 남의 소가 구렁이에 빠졌을 때에 그것을 건져내주지 아니하면은 죄라고 할 만큼 다른 사람의 재산을 철저히 보호해주고 다른 사람의 인격을 철저히 보호해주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가야 할 삶인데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전쟁을 하는 적군같이 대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이 땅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면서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적군같이 대하며 살았던 이사야 시대나 미가야 시대의 모습이 우리 속에 있지 않습니까? 정말 함께 직장 생활하면서 그 직장에서 밥을 먹고 생존하며 살아가야 할 그러한 동지를 가져도, 동지의식을 가져도 살지 못하고 경쟁이 심한 시대에, 살아가기 어려운 시대에도 직장 내에서도 옆자리에 앉아있는 사람이 내 나와 함께 살아가는 삶의 동지라기보다는 내가 저 사람을 죽여야만 내가 사는 그러한 세상의 가치관들이 우리 시대에 만연한 것이죠. 심지어는 오늘날 우리 시대에 본사와 많은 프랜차이즈들은 서로 간에 협력을 해도 살아가기 이런 시, 어려움인데도 마치 상대를 쳐부수어야만이 내가 살아갈 수 있는 것과 같은 적군과 같은 시대가 미가야 시대의 사람들의 가치관이었는데, 오늘도 이 시대가 우리가 이러한 시대를 사는 것이 아니냐 말입니다. 그래서 편안히 사는 사람들의 겉옷을 빼앗아 가려고 하는 시대들. 구절에 보면 내 백성의 부녀들은 그들의 즐거운 집에서 쫓겨나고, 그래서 편안히 살던 여자들이 그 편안한 집에서 내몰리는 시대, 그들의 어린 자녀들에게서 나의 영광을 영원히 빼앗는도다. 서울에 살던 사람들이 분당으로 밀려나고, 분당에 살던 사람들이 죽전으로 밀려나고, 죽전에 살던 사람이 동백으로 밀려나고, 동백으로 살던 사람이 평택으로 밀려나는 이런 시대. 여러분, 그러면서도 아이들에게는 더 이상 희망을 가져다 주지 못하는 그런 시대가 미가 시대였다는 겁니다. 이것은 내가 쉴 곳이 아니니 일어나 떠날지어다. 이는 그것이 이미 더러워졌음이라. 그런즉 반드시 멸하니 그 멸망이 크리라. 미가야가 지금 이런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에 보면은 사람이 만일 허망하게 행하며 거짓말로 이르기를 내가 포도주와 독주에 대하여 네게 예언하리라 할 것 같으면, 아무런 열매가 없는, 그리고 그 말에 결 성취함이 없는, 정언과 성취함이 없는, 신명기 십팔 장의 말씀대로 말한다면은 그런 는 내가 포도주와 독주에 대해서 예언하리라.
그러면서 축복과 저주를 말하는 그런 헛된 예언자들의 말에는 이 사람이 그 이 백성의 선지자가 되리라. 인기가 있는 설교가 되고 인기가 있는 선지자가 된다. 그 시대의 상황입니다. 이런 시대에 멸망을 선언하고 난 뒤에 하나님께서는 미가야를 통해서 어, 메시아 시대의 도래에 대해서 예언하시기를 십이 절에 보면은 야곱아 내가 반드시 너희 무리를 다 모으며 내가 반드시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모으며 그들을 한 처소에 두기를. 여기에 한 처소라는 말은 여러분 오직 하나의 공동체, 상대방을 내 가족과 같이 생각하는, 상대방을 자기와 같이 생각하는, 그래서 상대방이 잘 되는 것을 기뻐하고 상대방의 어려움에 눈물을 흘려주는, 상대방에게 주면서도 행복해하는 하나의 단결체, 그것이 한 처소입니다. 보스라의 양떼, 칠십인경과 여러 다른 번역에서는 보스라라는 유명한 초장을 말하고 있지만은 우리의 양떼, 목자에 의해서 한 우리에 모여서 편안히 거하는 그러한 새로운 공동체, 초장의 양떼같이 하려니 사람들이 크게 떠들 것이다. 비로소 사람들이 그곳에서 하하 웃으면서 편안히 거하면서 행복한 슬픈 애가가 찬양이 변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은 그러한 공동체는 길을 여는 자가 그들 앞에서 올라가고 그들은 길을 열어 성문에 이르러서는 그리로 나갈 것이며 그들의 왕이 앞서가며 여호와께서는 선두로 가시리라. 길을 여는 자, 벽을 뚫고 새로운 길을 여는 자, 메시아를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모든 가치와 질서를 파괴하고 전혀 새로운 길을 걸어가는 자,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애굽에서 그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광야로 들어갈 때에, 또 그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을 들어갈 때에 여호수아의 표현은 이전에 너희가 다녀보지 못한 길을 걸어서 들어갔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고 우리가 하는 신앙생활은 우리가 예수님을 알지 못하던 시대와 전혀 다른 새로운 삶, 위로부터 나는 삶, 세상에 있는 사람들과는 전혀 가치관이 다르고 전혀 추구하는 바가 다른 삶을 사는 그 길을 열어가는 자가 메시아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가 그들의 앞에서 뒤에 숨는 자가 아니라 모든 공동체의 앞에 서는 자이고 길을 열어서 성문을 열고 나아갈 때에 수많은 백성들은 그리로 나갈 것이며 그들의 왕이 앞서가며 여호와께서는 선두로 가시리라. 여호와께서 선두로 가는 삶의 그림은 출애굽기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막 가운데 거하시면서 그들 앞에서 그들의 길을 열으면서 나아가는 이 환상을 미가는 보았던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미가도 예수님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 메시아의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는 알지 못해서 그가 그리고 있는 그림은 바벨론에서 포로로 잡혀갔다가 바벨론에서 다시 그들이 그 바벨론의 성문을 열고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는 그림을 그리고 있었고, 또 예수님 당시에도 수많은 사람들은 바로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그들을 구원하여서 자유의 삶을 준 것과 같이 로마의 손에서 자신들이 구원받는 것을 메시아라고 생각했지만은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그들이 생각하였던 그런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해방을 가져다주는 메시아가 아니라 전혀 하나님의 나라, 위로부터 임하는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할 것을 말했던 겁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이 기대하였던 메시아가 아닐 때 예수님을 떠나버렸을 때 예수님은 전혀 새로운 공동체를 우리 가운데 가져온 것입니다. 오늘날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이 이렇게 예수 믿는 사람이 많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많은 부를 가졌다고 축복이라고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한 것이 엊그제 같은데, 신명기의 말씀대로 우리는 오늘의 이 부가 우리의 능력으로 얻은 것 같이 해서 더 많은 부를 쌓으려고 다른 사람의 눈물을 흘리는 그러한 세속의 가치를 가지고 그러한 가치를 가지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남들보다 더 많은 것을 가져서 남들보다 더 많은 소비를 하고 남들 위에 군림하는 그러한 정치적인 해방과 사회적인 해방과 경제적인 해방을 꿈꾸며 예수를 믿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나라가 무언지도 모르고 예수님이 벽을 헐어서 새로운 길을 걸어가게 하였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죄에서 해방되어지고 그 해방된 백성들이 살아가는 무화과 나무 아래서 안연히 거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나온 저와 여러분들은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의 탐욕을 채워주는 메시아가 아니라 정말 다른 사람의 눈물을 흘리지 아니하고 오히려 상대방의 잘됨이 나의 행복이고 기쁨이 되는 위로부터 임하는 새로운 변화의 역사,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이 우리를 새롭게 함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우리의 행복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과 같이 남들이 부러워하는 환경으로 인하여 행복해하고 찬양하는 삶이 아니라 마치 우리 가족 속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 제가 어제도 그저께도 어떤 분하고 대화를 하면서 제가 그런 이야기 했습니다. 우리 교회 교인하고 대화하면서 어제 예배를 마치면서 했네요. 국제시장의 영화를 이야기하면서 목사님 올라가서 교인들이 교구에서 행복하게 지금 식사를 하는 모습을 보면서 목사님 한번 보세요. 어? 이런 이야기를 할 때 제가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국제시장 이야기를 하면서 국제시장의 맨 마지막에 장면에 보면은 아버지는 자신의 아버지의 사진을 보면서 아버지 나 잘 살았지요. 근데 나 무척 힘들었지요. 혼자 고백할 때에 옆방에는 가족들이 칭 잔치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이고 예수님의 길이 아닌가. 오늘날 우리가 얼마나 많은 부모들이 자식을 위해서 모든 것을 희생하고 쏟고 난 뒤에 자식들이 행복한 그 자리에 나도 끼일라 하기 때문에 얼마나 많은 갈등이 일어나느냐고. 오늘도 우리는요, 우리가 얻은 어떤 결과에 대해서 우리가 가지려고 하기 때문에 우리 속에 수많은 갈등이 일어나는 겁니다. 예수님은 결코 자시가 자신의 수고의 결과에 대한 그 열매를 자신이 먹으려고 하지 않았던 분입니다. 여러분, 미가 시대나 이사야 시대는 내가 이 시대를 어떻게 통치해서 이런 나라를 이루었는데 그 열매를 먹으려고 하였던 자들이 지도자였기 때문에 눈물을 흘리는 시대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시대입니다. 그 분이 저보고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그렇네요. 나도 곧 애들 시집장가 보낼 때에 그들이 잘 사는 모습을 보면서 기뻐해야 되는데 그 속에 들어가서 함께 기뻐하는 순간 갈등이 일어나겠네요. 오늘날 모든 세대의 갈등과 모든 것은 주님이 걸어가신 막힌 담을 헐어버린 새로운 가치관과 새로운 공동체에 들어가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이 시간 우리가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가 새로워졌어요. 그 일반 은총에 있는 영화를 지은 제작자도 맨 마지막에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인생의 삶은 수고하고 노력한 그 삶 자체가 상급이지, 그것으로 얻어진 열매를 따먹는 것이 결코 인간의 삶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고 우리 시대의 불조리를 그렇게 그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고난주간에 우리 주님은 자신이 십자가에 매어 달려서 고난을 당함으로 그 모든 열매를 우리에게 주셨지 그 열매를 자신이 누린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것을 알았던 바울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다. 내 안에 요구하는 욕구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런즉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그래도 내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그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믿음은 연합을 일으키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도구임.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그 길에 동참하며 걸어가는 것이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삶이다. 왜? 내가 이 모든 삶을 마친 그때에, 내가 강제로 부음바 되었을 때에 주님께서 나에게 의의 면류관을 예비하고 계시기 때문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염려가 있고 불행하다고 생각하십니까? 길을 담을 뚫고 길을 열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거듭남이 없거나 아니면은 아직 너무나 어린 신앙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환경으로 인하여 행복해하고 기뻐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서 정말 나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행복해하는 것을 보는, 보면서 행복해하는 사람을 누가 불행하게 할 수 있습니까? 바울은 그러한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사십의 가만매를 맞고 유라굴로 강풍과 가난과 헐벗음 속에서도 나는 기뻐한다 라고 했던 삶입니다. 오늘 이 십자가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들 속에 보혈의 능력으로 주어지는 은혜의 시간이 되도록 오늘도 여러분 기도하실 때 이기적이고 탐욕적인 내 죄악이 보혈의 능력으로 소멸되도록 기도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내가 사는 세상보다 더 공의로운 세상이 되어져서 내 자녀들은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살아도 남들을 이기지 아니해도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확대되도록 기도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백육십팔 장 우리가 함께 찬양하고 여러분 이러한 기도를 하시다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간절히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바라면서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각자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